안녕하세요, 이운연입니다. 이런저런 사정으로 한 달 동안 약속을 지키지 못했네요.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한 달 전에 약속한 대로 여러분들을 홍해바다로 모셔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하죠. 이운연의 설명충만! 홍해의 기적이 묘사되어 있는 출애굽기 십사 장에 가면 좀 이상해 보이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십사 장 이십 절인데요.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라고 되어 있는데요. 밤이 밝음으로? 이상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그 밤은 왜 밝았을까요? 밤이 밝음으로. 이거 뭔가 좀 이상해 보이지는 않으신지요? 홍해의 기적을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간과하는 것과 너무 잘 아는 것이 이렇게 뒤섞여 있는데요. 뭐 당연히 바다가 갈라졌다는 사실 자체가 기적이죠. 두 번째로 말한다면 갈라진 바다가 벽이 되어서 섰다라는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물이 벽이 되어서 섰습니다. 이런 그림들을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이상한 그림들이, 조금 이상한 그림들이 있는데요. 바다가 갈라져서 벽이 되어 있지 않고 막 파도가 쳐서 막 쏟아져 내릴 것 같은 이런 그림들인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물이 벽이 되었다라는 사실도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적은 물이 쫙 빠지고 나면 그 길은 어떻게 됩니까? 갯벌입니다. 보통 갯벌길 걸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갯벌을 걸어서 정상적으로 지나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홍해 바다가 갈라져서 물은 벽이 되고 나니까 그 땅은 마른 땅으로 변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애들도 새끼 양들도 건너갈 수 있을 만큼의 안전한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홍해의 기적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바처럼 출애굽의 전 과정들은 잘 아시는 바처럼 애굽의 왕 바로, 흔히 우리 교과서에는 파라오라고 나오는 이분과 모세 사이의 밀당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내 백성을 내놔라 하니까 애굽 왕 바로가 말하자면 뚜껑이 열렸습니다. 응? 내, 내 백성? 내 백성이라 그랬니?
왕은 나야. 뭐 누가 누가 내 백성 여, 여호와? <laughs> 그 양반도 누군데? 나 그 양반 몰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내가 따라줘야 할 이유가 없지. 이스라엘은 내 노예야. 뭐 이런 식이었죠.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나는 따라갈, 따라줄 수가 없다라는 이 바로의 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홍해 기적 이후에 마지막에 그들이 스스로 여호와를 알게 해주신 장면으로 이 홍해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애굽 사람들은 농작물의 신이 있고 강의 신이 있고 해의 신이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신이 있고, 그리고 신의 아들인 애굽 왕 바로가 또 다른 한 명의 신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신들을 말하자면 하나씩 하나씩 다 박살내버리셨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애굽의 모든 신들을 하나님께서 이기셨다 또는 애굽 왕도 이기셨다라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요즘 잘하는 말로 하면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우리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경제가 무너졌다라는 말을 할 때에 이 말을 누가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현대사회의 경제, 죄송하지만 간단하지 않습니다. 경제가 쉽게 무너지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이 시대는요, 농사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셔서 농작물들 아주 작살을 내버리셨습니다. 우박 때문에 짐승이 죽었고 전염병 때문에 짐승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밭농사, 짐승 다 절단 나버렸으니까 더 이상의 복잡한 경제가 있을 게 없습니다. 경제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 왕의 통치 기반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새끼 그리고 첫 사람의 첫 아들들을 다 죽이셨기 때문에 이제 민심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요, 제일 중요한 게 뭐? 왕이 노예 민족의 지도자 모세와 맞붙어서 깨졌습니다. 왕의 체면도 절단 나버렸습니다. 애굽 왕과 애굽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등 떠밀어 내긴 했지만 이제 애굽 왕은 가만히 있어도 왕의 자리를 지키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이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놓고 추격을 결심하게 됩니다. 이래서 이제 다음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하는 중요한 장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홍해의 기적, 홍해가에서 일어났던 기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십삼 장 마지막 대목 십삼 장 이십이 절을 우선 기억해야 하는데요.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그 백성들을 떠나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각각 있어서 늘 그들을 지켜주었다. 두 개의 기둥일까요? 우리 그 내용을 홍해의 기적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왕이 바로가 군대를 출병을 시켰습니다. 뭐 그 당시 세계 최강의 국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나라가 왕을 지키는 근위 부대를 출동시켰습니다. 어마어마한 군대겠죠? 기, 기, 기마병과 어, 전차 부대가 동시에 출동했습니다. 뭐 전차라고 해서 요즘 탱크 부대는 아닐 것 같고요. 말이 끄는 전차겠죠. 자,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냥 걸어가는 군대도 아니고 애들 손잡고 업고, 게다가 짐승들도 있으니까요. 짐승도 새끼 양도 있고요. 이래갖고 걸어갑니다. 속도가 날 리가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발굽 소리를 듣고 돌아보니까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지금 마음이 들떠서 이제 곧 자기 조상들에게 주기로 약속하셨다는 가나안 땅에 복지에 들어간다고 생각했는데 뒤에서 지옥의 불꽃이 따라오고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를 지르고 모세를 욕하고 원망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무엇이니 그래서 저지만은 예수께 구름 저렇게 생겼네 뭐.
그러지 않았어요. 놔두지 뭐하려고 여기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기다. 안 그래? 안 그래? 이때 하나님께서 주신 답이 뭐였냐면, 지금 너희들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이 하나 있는데 입 다물고 조용히 있어 <laughs> 였습니다. 자, 이제 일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인도하여 가던 구름 기둥이, 여기서는 구름 기둥만 나옵니다. 구름 기둥이 뒤로 와서 이스라엘 백성 뒤쪽을 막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하면 보호벽을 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군대가, 정확히 말하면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의 따라잡았을 때가 저녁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구름 기둥이 그 두 백성 사이에 들어섰습니다. 근데 여기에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궁금하시죠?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십시오. 안녕!